경북 내륙은 한파특보가 발표됐는데요. 당분간 강추위가 이어지면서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10도 이하가 지속.
버틸만 합니다. 힘든 거는 이 싸움이 사실 쉬운 싸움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한 기간이 걸릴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마음이 좀 그렇지 다른 부분은 몸이 힘든 부분은 사실 버틸 수 있는 거거든요. 408일이 지나면서 정확하게 2016년도 1월 4일부터 출근을 했는데 갔을 때 황당했죠. 저희들도 기계만 딱 달랑 한 대 딱 달라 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딱 몇몇만 딱 일할 수 있는 조건을 야들이 딱 만들고 기숙사 보니까 완전히 개·돼지가 살 수 있는 그런 우리 정도, 그 정도 수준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청소를 다 하고 기숙사에 필요한 예를 들어서 걸레나 밀대나 기본적인 거, 아예 기본적인 걸 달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살 거니까 스스로 살아 그러더라고요. 한여름에 보면요, 기숙사가 온도가 39도가 올라갑니다. 판넬집인데 그러다 보니까 세금 떼고 110만 원 정도 만건 하더라도 요 정도 찾아가는 게 다였었어요. 그러니까 아예 고립화시키고 지쳐서 나가라 이런 형태로 작전을 쓴 것 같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자본이 봤을 때는 408일이 어떻게 판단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차광호 동지 혼자 싸운 게 아니거든요. 밑에 11명의 동지가 3년을 버티면서 싸운 거고, 그리고 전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연대해서 일군 성과인데 부족하지만 깡그리 무시하는 거잖아요. 이게 5명의 <laughs> 고용을 이렇게 짓밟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. 개·돼지 취급 받았다니까요, 이게. 결단하기는 상당히 이제 많은 고뇌와 힘이 들었지만 다른 방법이 사실 별로 없었기 때문에 단협 위반이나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게 법적으로 딱 걸리면은 부당노동행위로 고소고발을 하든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저희들은 단체 협약서가 아직 체결되지 않은 상태잖아요. 걸릴 게 별로 없는 거죠, 아직. 단지 이제 합의사항을 이행 안 했다 이런 부분인데 회사는 교섭을 한다 이 얘기거든요. 근데 교섭하면 한 개도 안 나오거든요, 사실. 더 이상 들어줄 수 없다 이 얘기가 끝인데도 교섭 회차수만 늘린 거예요, 사실. <laughs> 이기고 오라 하죠. <laughs> 이기기 전에는 오지 말라 하죠. 애들도 그게 생활화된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애들한테 제가 어디 올, 뭐 한다 이렇게 얘기는 못 하죠. 서울 올라가서 아빠 잘 싸우고 내려올게 여기까지만 요 얘기만 하고 온 거죠. 아유, 눈물 나죠. 사실 제 의식보다는 이제 해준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아예. <laughs> 그래서 정이 아마 잘 없을 거예요. 아빠에 대한 정이.